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인도의 나렌드라 모디 총리는 백악관 오벌 오피스에서 회담을 가졌습니다. 이 회담은 양국 간의 무역, 방위, 에너지 협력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세계적인 관심을 끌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인도의 높은 관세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며 상호 호혜적인 무역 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인도의 높은 관세가 미국 제품의 시장 접근을 제한하고 있다고 지적하며 이러한 무역 장벽을 해소하기 위한 협상을 제안했습니다. 모디 총리는 이에 대해 미국산 석유, 가스, 군사 장비의 구매를 늘리고 관세를 인하할 의사를 밝혔습니다. 양국은 이러한 무역 문제를 칠 개월 이내에 해결하기로 합의하였으며 인도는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과의 무역을 두 배로 늘리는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방위 협력 분야에서도 양국은 긴밀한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특히 미국은 인도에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를 제공할 계획을 밝혔으며 이는 인도의 방위 능력 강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양국은 인도태평양 지역에서의 안보 협력을 강화하기로 합의하였으며 이는 중국의 영향력 확대에 대한 대응으로 해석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협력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인도의 높은 관세에 대한 불만을 지속적으로 표명했습니다. 그는 인도의 관세를 매우 높다고 지적하며 미국도 동일한 수준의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모디 총리는 이에 대해 인도의 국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양국은 또한 에너지 분야에서의 협력을 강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인도는 미국산 석유와 가스의 수입을 늘려 무역 적자를 줄이기로 했으며 이는 양국 간의 경제적 유대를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회담은 양국 간의 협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며 향후에도 미국과 인도 간의 긴밀한 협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무역과 관세 문제에 대한 이견은 여전히 존재하며 이는 향후 협상의 주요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모디 총리의 이번 회담은 양국 간의 다양한 분야에서의 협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이는 향후 국제 정세에도 significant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무역과 방위 분야에서의 협력 강화는 양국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더욱 공고히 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협력에도 불구하고 양국 간의 무역 불균형과 관세 문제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인도의 높은 관세를 매우 큰 문제로 지적하며 미국도 동일한 수준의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모디 총리는 이에 대해 인도의 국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에너지 분야에서도 양국은 협력을 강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인도는 미국산 석유와 가스의 수입을 늘려 무역 적자를 줄이기로 했으며 이는 양국 간의 경제적 유대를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회담은 양국 간의 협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며 향후에도 미국과 인도 간의 긴밀한 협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무역과 관세 문제에 대한 이견은 여전히 존재하며 이는 향후 협상의 주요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모디 총리의 이번 회담은 양국 간의 다양한 분야에서의 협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이는 향후 국제 정세에도 significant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무역과 방위 분야에서의 협력 강화는 양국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더욱 공고히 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협력에도 불구하고 양국 간의 무역 불균형과 관세 문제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인도의 높은 관세를 매우 큰 문제로 지적하며 미국도 동일한 수준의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모디 총리는 이에 대해 인도의 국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에너지 분야에서도 양국은 협력을 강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인도는 미국산 석유와 가스의 수입을 늘려 무역 적자를 줄이기로 했으며 이는 양국 간의 경제적 유대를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